안녕하세요, 안나입니다. 오늘은 발에 대한 동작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발을 생각하면 어떠신가요? 이 발은 어디를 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고요. 또 우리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존재입니다. 생각해보면 참 고마운 존재죠. 근데 우리 몸에서 참 천대를 받는 것도 또한 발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발의 감각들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는 그런 작업을 좀 오늘은 해보려고 합니다. 자, 발의 감각을 한번 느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다리를 이 뒤꿈치부터 앞꿈치까지 천천히 바닥에 이렇게 놓는 접지 느낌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또 반대쪽도 뒤꿈치부터 천천히 앞꿈치로 이렇게 발을 디디고, 자, 한번 디뎌보세요. 발을 천천히 천천히 뒤꿈치부터 앞꿈치로 이렇게 디디면서 천천히 발의 감각을 느껴보세요. 평상시에 이렇게 뭔가 맨발로 바닥에 이렇게 느낌을 느껴볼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맨바닥에 자기의 발의 느낌을 한번 충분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충분히 발을 느꼈으면요. 이제는 뒤꿈치부터 천천히 앞꿈치로 걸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어, 뒤꿈치부터 앞꿈치로, 뒤꿈치, 앞꿈치 이렇게 천천히 뒤꿈치부터 걸어보는 겁니다. 이렇게 뒤꿈치부터 이렇게 걸어봅니다. 이때 발의 느낌을 어, 충분히 느끼면서요. 자, 그 다음에 이제는 앞꿈치부터 뒤꿈치로 거꾸로 한번 해볼게요. 거꾸로, 거꾸로, 앞꿈치부터 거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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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꾸로 이렇게 한번 걸어보는 거예요. 앞꿈치부터 뒤꿈치로 이렇게 걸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옆면, 이 발바닥 가해로 이렇게 디뎌보진 않았죠? 이렇게 한번 디뎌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한번 해볼게요. 바깥면으로, 바깥면으로 이렇게 디뎌보고요.
몸이 이렇게 길뚱길뚱 할 수도 있죠. 그렇지만 바깥으로, 바깥으로 한번 디뎌보고요. 자, 이제 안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안쪽으로 먼저, 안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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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이렇게 안쪽으로도 한번 디뎌보겠습니다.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 발에서 안쪽 면이 닿을 수 있도록 바깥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닿을 수 있도록요. 그러면 약간 다리가 이렇게 되죠? <laughs> 이렇게 안쪽으로 닿는 그런 동작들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는 뒤꿈치를 들어서 걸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뒤꿈치 들리고 앞꿈치로만, 앞꿈치로만, 앞꿈치로만 걸어보고요. 자, 그 다음에 뒤꿈치로도 한번 걸어볼게요. 뒤꿈치로만. 이렇게 뒤꿈치로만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자, 뒤꿈치로 이렇게 걸어. 이렇게 다양한 방법들을 컨비네이션 해서 한번 음악에 맞춰서 걸어보는 것입니다. 자, 해볼게요. 뭐 앞꿈치로도 걸어보고 옆꿈치, 바깥으로, 그리고 up해서 뒤꿈치로, 뭐 발바닥을 이렇게 쓸고 쓸면서 발바닥을 쓸면서 걸을 수도 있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다양하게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이 발바닥의 느낌을 충분히 느끼면서 걸어봅니다. 자, 또 앞꿈치, 뭐 뒤꿈치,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자, 이렇게 동작들을 앞꿈치, 뒤꿈치, 옆에, 안쪽 이렇게 다양하게 발의 느낌을, 자, 한번 풀어볼까요? 다리를? 자, 다리를 한번, 팔도 편안하게 이렇게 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발바닥의 느낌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어떠셨나요? 우리 몸 하나하나의 감각들을 이렇게 깨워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작업입니다. 이 발 동작도 하나씩 하나씩 그 감각들을 다양하게 이렇게 알아감으로 인해서 잠자고 있었던 감각들을 깨워줌으로 인해서 우리의 몸을 좀 더 이해할 수 있고 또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잘 활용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여기까지 안나였습니다. 힐링하세요.